자, 오늘 시편 백삼십삼 편 말씀도 다윗이 하나님 앞에 고백한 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시, 이제 마지막을 향하여 가고 있는 막바지입니다. 오늘 백삼십삼 편을 통해서 주제를 정한다면 하나님 앞에서 화목하는 것이 가장 복된 것이다. 평화를 이루어가는 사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화평케 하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은 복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아주 중요한 결론이 오늘 본문 말씀에 나타나고 있죠. 어떤 찬양의 가사처럼 우리는 평화의 도구인가? 우리는 정말 평화의 도구인가? 그런 물음을 물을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가면 평화가 드러나고 화목이 깨어 역사되고 분리하고 이간했던 것이 회복이 되고, 그런데 어떤 사람이 가면 불화가 조성되고 끊임없는 대적의 역사가 나타나고 혼란스럽고 불안하고 초조하고 마음 졸이고 애써서 함께하고자 하지만 하나 되지 못하고, 여러분, 이런 일들이 우리가 성경 역사 속에 보면 아주 비일비재하게 드러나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평화의 도구가 되고 화평을 추구하는 사람은 복을 받을 수밖에 없었으나 악대하고 분리하고 이간하고 끊임없는 정쟁을 주도하고 이런 사람들은 잘된 적이 없다는 것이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가 소년 시절부터 일찍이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았던 영적인 각성과 변화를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신앙생활은 나이와 상관없죠. 복을 누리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이 어린 소년이었지만 하나님 중심 신본주의로 살아갔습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복을 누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세상에 이로운 역사가 이루어지는지를 너무나 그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찍이 소년 시절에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기름 부음을 받죠. 세 번씩이나 기름 부음을 받는 역사를 경험합니다. 그런데 그는 그때그때마다 모든 일을 만날 때마다 무슨 일을 할 때마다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실까? 하나님의 섭리 관점에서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서른 살이 되어서 이제 마침내 왕이 되었지 않습니까? 그러나 왕은 되었지만 사실은 반쪽짜리 왕같이 되었습니다. 아직도 사울 왕가의 그 드센 역사가, 적대적인 역사가 굽힐 줄 모르고 대적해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편에서는 다윗, 한편에서는 이스보셋, 아직도 사울 왕가를 추종하는 세력들이 다윗의 왕정을 인정하지 않고 폄하시키고 조롱하고 희롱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악대하지 않았습니다. 지속적으로 선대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죠. 왜 그런가 하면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우리 인생들이 아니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그가 전폭적으로 믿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하나님이 하실 건데 뭐. 하나님이 예정하시고 작정하셨는데 하나님이 이 모양 저 모양 간섭하시고 개입하시는 섭리가 있는데, 여러분, 이런 생각을 갖고 그가 살아가니 마음에 여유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불안하고 초조하고 늘 마음 그 씀씀이마다 긴장감이 감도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자아와 자의적인 생각을 가지고 무슨 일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면 조급해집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그때가 십 년이든 이십 년이든 백 년이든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가기를 소원했고 하나님의 정하신 때, 아버지의 때를 기다릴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의 마음 씀씀이에는 여유가 있었습니다. 평화로웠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나갔죠. 어떻게 됐나요? 몇 년 되지 않아서 사울 왕가에 추종했던 세력들이 결국은 하나님의 징치하심을 받고 흔적도 없이 다 사라지게 되죠. 물론 다윗은 그들을 용서하고 주님의 이름, 그리스도의 이름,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들을 사랑하고 그리고는 함께 손에 손을 맞잡기를 소원하고 손을 내어 밀었죠. 자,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다윗이 얼마 되지 않아서 통일 왕국을 이룹니다. 처음에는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그냥 한두 지파의 지원을 받을 뿐이었죠. 얼마나 그 당시 외롭고 힘들었을까요? 나라가 새롭게 시작되기는 됐지만 어찌 보면은 십 대 이로 갈라진 거 아닙니까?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 외에 다른 지파들은 다 다윗을 대적하고 그래서 나라가 갈라져 가지고 참 어수선했죠. 그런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호하사 나라가 강건하게 되고 모든 흩어졌던 족속들이 다윗을 중심으로 하나같이 되었죠. 그래서 그는 하나님 앞에 영광을 누리면서 왕정을 진행하게 되었는데 통일 왕국을 이루면서 다윗이 얼마나 기뻤는지. 하나님, 저도 기쁜데 하나님은 얼마나 기쁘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런 심정으로 표현한 시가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이라는 거죠. 자, 오늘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자, 보라 그랬어요. 만천하에 공포하는 겁니다. 선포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십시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해 주셨습니다. 흩어지고 분분하고 이간하고 갈기갈기 찢어져서 고통을 당했던 이 나라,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역사심 속에 하나같이 되었습니다. 그 기쁨 이루 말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이 모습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하나님, 우리도, 여러분들이 우리도 기쁘지만 하나님도 기뻐하십니다. 이런 고백을 가지고 영광을 올려드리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분리하고 이간하고 분열하고 고통을 느끼면서 서로 적대적인 관계를 갖고 참소하고 조롱하고 욕보이고 이런 것은 하나님의 역사가 아닙니다. 악한 것이 그 배후의 역사에서 끊임없이 노략질하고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의 말씀처럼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다 그랬어요. 요한계시록의 말씀에도 보면 사악한 원수마귀가 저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고 세상을 얼마나 흔드는지, 가정도 흔들고 공동체도 흔들고 세계 모든 족속들을 흔들고 그래서 하나님 영광을 가리려고 도모해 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죽으심으로 마귀의 이 사탄의 머리를 깨트려 버리신 것처럼 악한 권세들이 다 쫓김을 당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내는 놀라운 변화의 역사가 찾아오게 되죠. 자, 오늘 다윗이 너무나 기쁩니다.
형제가 연합하게 되어 하나 되니 기뻤습니다. 이것은 성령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매는 띠로 하나 되자, 그렇게 돼야 합니다 하고 바울이 나가서 사랑하는 동역자들에게 선포했죠. 흩어지는 것, 분리하는 것은 사탄이 기뻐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원치 않는 것이라고, 성령의 사람들은 하나같이 주님의 사랑으로 뭉쳐지는 것이라고 생명의 말씀을 선포했더니 자각하고 믿음으로 다 돌아왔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 이런 역사를 분별해 보고 하나님 뜻 안에서 늘 하나같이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마음도 평화롭고 마치 은혜 젖줄처럼 은혜의 강물이 줄줄줄줄 흘러와서 가정에도 복이 되고 공동체에도 복이 되고 나라 안팎에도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하신 위로가 나타내어지는 거죠. 자, 일 절 후미해 보세요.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이것만큼 아름답고 복된 것은 없다는 것을 다윗은 절감했습니다. 야, 이렇게 좋은 것을. 천국이 따로 없구나. 바로 이곳이 천국이구나. 여러분, 그래서 우리 교회 공동체 생활도 바로 그런 것입니다. 우리 가정도 믿음으로 하나 되어 결속되면 얼마나 행복하고 복됩니까? 그러나 영으로 흩어지고 또 생각으로 흩어지고 삶의 행태가 흩어지면 그 가정도 역시 지옥이 따로 없죠. 가장을 중심으로 온 가족들이 부모와 더불어서 하나 되고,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 되면 그것이 최고의 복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자, 이 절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이 절 시작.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도다. 여러분, 다윗이 참 복된 은혜와 평화로운 역사와 화목하는 이 역사가 어떤 것인지를 생각해 봤더니 대제사장 아론의 그 성스러운 성의를 입고서 하나님 앞에 부름받아 성업을 진행하는 그 광경이 떠올랐어요. 이야, 그렇구나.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도다. 이것은 영적인 권위와 하나님이 부여하신 성령 강림의 역사 가운데 오는 평화의 역사입니다.
예수님도 부활하셔서 사랑하는 제자, 불안에 초조하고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샬롬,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왜 이렇게 두려워하느냐, 걱정하느냐, 염려하지 마. 악한 것이 너희를 지배하고 흔들었구나. 나는 너에게 평안을 끼치노니 내게 주시는 것, 내게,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빼앗아가지 못하리라. 예수님 그렇게 말씀해 주셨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불안하고 초조하는 것은 악한 영이 우리를 지배하고자 공격해 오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빨리 축출해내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주님의 생명된 말씀으로, 주님 앞에 전폭적으로 맡김으로 사악한 원수마귀 권세야, 내가 네게 명하노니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주님은 내게 평화를 주시고 위로를 주시고 평강의 역사 가운데 복된 역사 주시길 원하고 나를 위하여 십자가상에 못 박여 죽으시기까지 했다. 여러분, 이렇게 주님의 사랑을 선언하고 선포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면 악한 권세는 한 길로 왔으나 일곱 길로 떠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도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가는 사랑하는 백성들을 향하여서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한 사람이 천을 당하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 한 사람이 천을 능히 당할 수 있는 능력과 은혜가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고 믿고 순종함으로 가십시오. 그래서 신명기서의 말씀에 보니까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복, 하나님의 말씀을 전폭적으로 의지하고 나가는 자를 하나님이 책임져 주심을 선포하고 있죠. 자, 이제 결론입니다. <clears throat> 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clears throat> 자, 헐몬의 이슬 그랬어요. 우리가 예루살렘 인근에 있는 이 헐몬산이 해발 이천팔백십사 미터, 거의 삼천 미터가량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냉각기류가 형성되면서 이슬에 맺혀서 마치 빗물이 흘러내리는 것처럼 쫙쫙 흘러내려요. 그래서 예루살렘 근동 팔레스타인 인근 이 지역 기름진 땅이 되게 하고 여러분, 비가 잘 오지 않습니다. 사막을 끼고 있기 때문에 비가 잘 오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슬 먹고 산다는 이야기도 있지 않습니까? 아침 이슬이 내리는데 이슬비에 속옷이 젖기도 한다고 그러죠. 여러분, 그것을 연상해 보면 됩니다. 이 헐몬산 기슭에서부터 내려오는 이 이슬이 줄줄줄줄 흘러내려가는 것처럼 대지를 적셔가지고 그 메마른 땅을 적셔주고 식물이 계속 성장할 수 있도록 역사가 이루어지는데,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을 지켜주시려고 그렇게 하고 계시다는 것을 다윗은 알고 있었어요. 여러분, 다윗이 목동으로서 나가서 늘 들녘에서 광야에 나가서 얼마나 오랜 세월 동안 그가 사역을 진행했습니까? 그래서 자연 배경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 오늘 이 헐몬산과 시온산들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지형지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섭리하시는 역사의 관점을 마음속에 체득하고 체득한 바를 믿음으로 승화시켜서 받아들인 사람 중에 한 사람이죠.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 아침 이슬이 살리는 거예요. 짐승도 살리고 회복됩니다. 식물도 살리고 회복됩니다. 거기에 머물고 있는 사람들도 맺혀서 흘러내리는 이슬을 받아가지고 먹고 사는 겁니다. 여러분, 참 기가 막힌 일 아닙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살려주셨던 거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복을 명령하시는 분입니다. 악한 권세들은 저주와 참소를 계속 공략하죠. 그래서요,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대로 하나님 뜻대로 살도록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려고 공격하고 계속 적대적으로 대적해 오는데, 베드로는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우는 사자처럼 덤벼들고 있구나 그랬어요. 사악한 원수마귀 권세들이 그렇게 끊임없이 대적해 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이 아침에도 여러분들이 예배당에 나와서 함께 기도하고 말씀을 상고하는 것처럼, 또 인터넷 방송을 통해서 주님 앞에 소원을 두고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것처럼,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소원을 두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데 마치 아침 이슬처럼 이 헐몬산 기슭에서부터 쫙 흘러내려오는 그 이슬을 머금고 생동감 있는 역동적인 삶을 새 출발하는 것처럼 강력한 힘을 얻게 되었다는 거죠. 언제요? 하나님이 해주셔서 통일 왕국을 이루었을 때 너무 마음이 기쁘고 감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감사한 신앙인은 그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감사로 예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중심을 헌신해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겁니다. 이 다윗이 잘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이 이처럼 잘못했을 때는 즉시 나가서 회개하고요. 그리고 돌이켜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기를 소원하고 고칠 것은 고치고 내려놓을 것은 내려놓고 그리고는 이제 제할 것은 제하고 다시금 들여놓을 것은 들여놓고 옷맵시를 단정히 하고 영육간에 주님 앞에서 겸비한 믿음을 갖기를 즐거워했는데, 여러분, 그래서 복받을 수밖에 없는 길은 분명히 있습니다. 신앙의 노선에도 복된 길이 분명히 있습니다. 지름길이 있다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빙빙 돌아가요. 돌아왔는데 또 돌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한마디의 말 속에 복이 있고 위로가 있고 평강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데, 여러분, 이 말로써 다 까먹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우리 소리를 다 들으시고 그 들리는 대로 하나님이 시행하신다고 했는데, 여러분, 한마디 한마디 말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좋은 말 이 한마디로 천냥빚도 갚게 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자, 오늘 여러분들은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은혜의 말로, 믿음의 말로 하나님 영광을 올려드리는 신실한 역사로 다가가셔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생업의 현장에, 또 우리 양화교회 공동체 안에 여러분들이 가는 곳곳마다 좋은 일이 많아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다윗은 그랬어요. 한두 번 그가 실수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렸는데 참 평생 그 죄악의 문제, 하나님을 거스렸던 불순종의 문제를 가슴에 안고 살지 않습니까? 그가 믿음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 없는 사람은 돌아서면 잊어버려요. 돌아서면 잊어버려요. 그래서 또 죄를 범하고 사사기 시대 사람들처럼 또 죄를 범해서 참 하나님의 그 징치하심 속에 고통당하는 고달픈 삶이 계속 반복됐지 않습니까? 우둔한 거죠. 여러분, 그것처럼 미련한 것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가장 복없는 인생이 죄를 범했던 그 현장에 또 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한 번 지은 죄조차도 잊어버리지 않고 거울처럼 삼아가지고 주여 다시는 이런 죄를 범하지 않겠사오니 거울처럼 내 앞에 세워놓고 나 자신을 성찰하고 돌이켜보겠습니다. 하나님, 다시는 이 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나를 도와달라고. 여러분, 바로 이것이 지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솔로몬이 일천번제를 올려드리고 하나님께서 너 뭘 원하느냐 그랬더니 하나님 지혜를 주옵소서. 원문에 풀이해 보니까 하나님 주의 음성을 들을 줄 아는 지혜, 백성들의 소리를 들을 줄 아는 듣는 귀를 저에게 허락하옵소서. 여러분, 참 지혜로운 왕답잖아요. 그래서 솔로몬 그가 평생 하나님께서 주신 부귀와 영화를 누리면서 복되게 살아갔습니다만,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행복이 충천하시고 어디를 가든지 평화의 도구가 되셔서 예수님처럼 믿음으로 승전보를 울리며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넓어내 넓어내 주의 이름 주님 역사하여 주님 역사하여.
나랄라이시 나랄라이시 나와시 아버지.